오십 대에 도전해서 노후 부자 되는 법, 돈 버는 습관, 수입 창출, 노후 준비까지. 많은 사람들이 오십 대를 인생의 후반전 시작점이라 말한다. 정년이 가까워지면서 변화가 필요한 시기이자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돈과 시간을 설계해야 하는 중요한 터닝포인트다. 첫째, 돈 버는 습관을 재설계하라. 지출을 줄이는 데만 집중하기보다는 작은 수입이라도 만들어내는 구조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. 자동이체를 활용한 저축, 꾸준한 투자, 생활비 통제 같은 습관의 시스템화를 통해 수입보다 소비를 더 잘 관리해야 한다. 둘째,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어라. 부업, 온라인 강의, 디지털 콘텐츠 제작, 블로그 수익, 중고 거래 등 내 경험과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분야는 의외로 많다. 작게 시작해서 오래가는 수익 구조가 오십 대 이후 가장 안정적인 길이 된다. 셋째, 노후 준비는 지금이 골든타임이다. 연금 점검, 주거 안정, 의료비 대비, 현금 흐름 자산 확보 등 예순 이후를 대비한 설계는 지금부터 시작해야 한다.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빠른 때다. 오십 대의 도전은 다르다. 생존이 아닌 지속을 위한 도전이고 두려움이 아닌 준비를 향한 실천이다.